서른여섯 번째 날 후대에 전할 유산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아멘. 여러분들은 후대 자손들에게 어떠한 유산을 남기시겠습니까? 물론 물질적인 넉넉함을 남겨주는 것도 귀한 일일 수 있지만 정말 우리가 드리는 기도, 제목들이 후대에 이루어진다면 그보다 더 큰 유산은 아마 없지 않을까요? 여기에 나오는 스탠리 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회사 돈 횡령의 독특한 사례로 남을 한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스탠리 템이 사업이익의 오십일 퍼센트를 공식적으로 하나님께 바쳤다라는 사실입니다. 단돈 삼십칠 달러로 미국 플라스틱 회사를 설립한 그가 자신의 사업체를 하나님께 바쳤을 당시만 해도 한 해 수입이 이십만 달러를 넘지 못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일월 십오일에는 스탠리가 소유한 모든 주식이 하늘의 사장님께로 양도되고 그는 자신이 설립한 회사에서 급여를 받는 월급쟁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한 이후 지금까지 사회에 기부한 돈을 모두 합치면 총 일억 이천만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어떤 액수의 크고 작음도 있지만 그가 넉넉히 또 베푸는 기쁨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의 이야기가 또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에 한 끼를 먹고 한 번에 옷 한 벌을 입고 한 번에 한 개의 자동차밖에 몰지 못한다. 저는 그 전부를 갖고 있으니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참 되고 싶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각 가정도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채우시는 또 풍성한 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의 일로, 십의 일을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십의 일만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삶, 그리고 나머지는 또 나누고 베풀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그곳에 사용하는 삶, 그렇게 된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위대한 유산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또 자녀들을 축복함으로 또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를 심는 일일 것입니다. 한 사람이 후대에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에 온전히 순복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 뜻을 거부하지 않으신다. 시편 기자의 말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단단히 붙잡으라 하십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에 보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아멘. 저는 이렇게도 읽어보고 싶어요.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실 것임이니이다. 아멘. 여러분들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행하며 나아갈 때 좋은 것을 풍성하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좋은 것들이 여러분들 자자손손 이어지면 그것이 위대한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 또 우리가 베푸는 모든 것, 또 우리가 하는 모든 희생, 또 우리가 걷는 모든 믿음의 발걸음은 다음 세대에 남겨질 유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기도는 우리가 죽은 뒤에도 그들의 삶에 여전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힘있게 한 주를 시작한 우리 성도들의 걸음걸음, 승리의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